저그는 모든 행성의 생명을 집어삼키는 행성인들의 악몽입니다. 그 중에서도 뮤탈리스크는 매우 온순한 저그인 디파일러와는 달리 잔인하고 포악하기로 악명이 높죠. 뮤탈리스크는 아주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쐐기벌레라고 부르는 작은 벌레들과 기생하며 살아가는데 평소에는 뮤탈리스크의 몸속에 기생하다 필요한 때가 오면 몸통 끝에 위치한 주둥이이자 항문을 통해 발사합니다. 다시 말해 입으로 배변을 하는 것이죠. 사실 뮤탈리스크 한 개체는 그리 위협적이지 않습니다. 야생 뮤탈리스크의 날개는 부드럽고 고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어 굶주린 적들의 먹잇감으로 노려지기 십상이죠. 이들은 생존을 위해 특이한 생존 전략을 구성했습니다. 단독 개체로 행동하던 뮤탈리스크들이 무리를 지어 다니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들은 서로의 몸을 밀착시켜 몸집을 작게 만든 후 공처럼 뭉쳐 이동합니다. 얼핏 보면 한두 마리 정도로 보이기 때문에 상대방은 방심한 채로 접근하다 사냥당하기 일쑤죠. 일꾼은 뮤탈리스크가 가장 좋아하는 먹잇감입니다. 뮤탈리스크가 싼 벌레들이 프로브의 몸을 관통합니다. 배설된 벌레들의 공격을 받은 이 작은 프로브는 정신적, 육체적 고통을 견디지 못하고 그대로 사망에 이릅니다. 일꾼을 지키기 위해 테란과 프로토스는 동맹을 맺고 뮤탈리스크와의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전문가는 우선 일꾼들에게 안전한 환경을 제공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연합은 조언에 따라 곳곳에 미사일 터렛과 포톤 캐논을 설치하고 하늘에는 강력한 레이스와 스카우트를 띄워보내는 등 시설 확충에 투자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뮤탈리스크 말살을 위해 강력한 군대를 대기시킨 연합은 조용히 뮤탈리스크가 다가오는 것을 기다립니다. 뭔가 낌새를 눈치챈 것 같군요. 연합은 뮤탈리스크가 가장 좋아하는 먹잇감을 미끼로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먹잇감의 냄새를 맡은 뮤탈리스크 떼가 하늘로 접근합니다. 그 찰나의 순간을 놓치지 않은 연합은 강력한 공격으로 뮤탈리스크를 퇴치하는 데 성공합니다. 뭔가를 잊어버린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크게 중요한 내용은 아닌 것 같군요. 가장 중요한 건 내 삶의 터전이 뮤탈리스크로부터 안전해졌다는 것이죠. 작은 희생 정도는 눈 감을 수 있는 완벽한 작전으로 마침내 우리는 뮤탈리스크의 위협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